안녕하세요. 엘리 김미선입니다. 오늘은 두통이 있을 때 두통약을 먹지 않고도 쉽게 풀 수 있는 어, 두통 완화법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자 합니다.
머리는 스트레스와 근육 피로로 비틀어진 목의 통증과 긴장을 주는 상당한 무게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날마다 바른 자세를 유지하도록 힘쓰고 노력하는 것은 경추 배열을 바르게 유지함으로써 목을 건강하고 또 고통 없게 유지하는 데 많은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일상에서 오는 두통은 크게 두 가지 원인으로 인해 발생을 합니다. 첫째는 뇌로 가는 산소 부족으로 인해서 나타나고요. 둘째는 목이나 어깨의 경직에 의해서입니다. 이 그림은 두피 안쪽에 있는 혈관과 신경인데요. 빨간색이 동맥, 파란색이 정맥, 그리고 노란색이 신경입니다. 우리가 신경을 많이 쓴다거나 고민을 한다거나 또 학습을 많이 할 경우 뇌로 가는 혈류량에 부하가 걸리면서 그 혈관의 주변 근육에서 일시적으로 산소 부족으로 인한 근경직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러한 근경직은 두통을 유발하게 되는데 뇌에 산소 공급을 하는 주혈관은 바로 경동맥인데요. 심장에서 쇄골 아래쪽으로 해서 경추 앞쪽을 지나 측두근 아래쪽을 지난 후에 뇌에 혈류를 공급하는 경로입니다. 두통과 연관된 근막통증에 대한 여러 연구에서도 두통은 혈류의 공급 경로와 밀접하며 두통 중에서도 근긴장성 두통, 경추 원인성 두통, 편두통과 연관된 것으로 머리와 목 주위 근육의 치료가 통증 감소의 중요한 요소임을 시사했지요. 우리가 보통 겪는 편두통을 예를 들어 설명하면 화가 난다거나 감정에 치우친 고민을 할 경우에는요, 왼쪽 편두통이 많으며 업무적인 스트레스나 공부로 인한 편두통은 오른쪽으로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것은 왼쪽의 뇌는 본능과 감정을 관장하는 소뇌, 중뇌와 가깝고 오른쪽의 뇌는 사고력과 논리연산을 관장하는 대뇌와 중뇌가 가깝기 때문이라고 생각됩니다. 이럴 때에는 파란 원으로 표시된 측두근 쪽을 손끝이나 주먹으로 돌려가며 마사지하듯 풀어주면 두통이 사라지는데요. 그러나 위 사례처럼 일시적인 편두통이 아닌 습관적인 편두통의 경우에는 목이나 어깨, 견갑골의 변위로 인한 두통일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설명한 것처럼 여러 원인에 의해 또 전두통이 올 수도 있고 어, 편두통이 올 수도 있지만 두통이 발생하면 이 세, 세 군데만 풀어주면 통증을 완화시켜 줄 수가 있습니다.
바로 그곳이 어디냐면 머리 양옆에 있는 이 파란 원으로 그려져 있는 부분 있죠? 여기가 바로 측두근입니다. 그리고 머리 뒤쪽에 두개골 아래쪽과 목을 연결시켜주는 후두근 쪽이고요. 그리고 바로 목 뒤뒤입니다.
측두근을 푸는 방법은 음, 손을 이렇게 모아서 어, 이 부분을 있죠. 이 측두근 부분을 음, 위아래로 이렇게 눌러서 비벼주거나, 네, 골고루 다, 아, 네, 이렇게 해서 풀어주는 방법이 있고요. 어, 또 어, 이제 모지 같은 경우로 눌러서 이렇게 회선시켜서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돌려서 풀어주는 방법도 있습니다. 아니면 주먹을 줘서, 예, 이걸 놓고, 어, 우리 꿀밤 주듯이, 네, 이렇게 비벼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게 바로 어, 어떤 방법을 사용해도 괜찮아요. 여러분이 편안한 방법으로 어, 이 부분에 있는 축두를 풀어주는 거예요. 후두골을, 후두근 쪽에 있는 부분을 풀어줄 건데요. 이 보면은 두개골이 끝나는 지점에 여기 후두하근이 있어요. 이 부분이 압박이 됐을 때 두통이 좀 오거든요. 이 부분을 풀어줄 겁니다. 어, 이 경계 부분을 엄지를 이용해서 이렇게 지그시 눌러서 위, 안쪽으로 집어넣어 주는 거예요. 이렇게 안쪽부터 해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풀어줍니다. 네, 지그시 눌러서 압박을 주는 방법으로 어, 풀어줄 수 있어요. 네, 이렇게. 음. 네, 이렇게 풀어주면, 어, 두통이, 어, 이 근육이 완화되면서 두통도 많이 사라지죠. 그럼 혈류량이 공급이 되면서 어, 머리가 무거웠던 머리가 가벼워질 수 있습니다. 음, 이번에는 목을, 목 뒤를 풀어주는 방법입니다. 풀어주는 방법은 다양하게 있어요. 네, 한 가지 먼저 방법 알려드릴게요. 한 손으로 목 뒤에다가 이렇게 갖다 댑니다. 네, 그래서 사지첨으로 갖다 대고 팔꿈치를 살짝 내려주고 그 상태에서 이렇게 지그시 눌러주는 거예요. 꾹, 네, 또 꾹, 네, 이렇게 눌러주는 방법, 이렇게 옆에까지 이렇게 가는 방법을 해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또 이번에는 손을 이용해서 반대쪽부터 해볼 수도 있죠. 이렇게 지그시 눌러주는 방법. 네. 자, 자, 한 가지 이렇게 해주는 방법이 있고요. 또 하나는 지금 여기 경추가 있잖아요. 목 옆에 이 근육을 풀어주는 거거든요. 자, 여기에다가 양손을 갖다 대시고요. 팔꿈치를 아래로 내려줍니다. 네, 그 상태에서 꾹 누른 상태에서 천천히 고개를 이렇게 들어주세요. 네, 네, 십 초 정도 있다가 이렇게 풀어줍니다. 그러면 이 압박이 되고 하면서 자연스럽게 풀리죠. 네, 이런 방법으로 풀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에게 재활운동 한 가지 알려드릴게요. 이 그림은 얼굴 안면 근육과 연결된 신경입니다. 이 신경이 눌려 눈이 뻑뻑한다거나 아니면 이가 멀쩡한데도 치통이 온다거나 두통이 올 때 하는 재활운동인데요. 이럴 때에는 입을 크게 벌려 아이, 우에, 오를 아주 길게 발음해보면 좋습니다. 한번 같이 해볼까요? 아, 이, 우, 에, 오. 이때 소리는 크게 하지 않으셔도 괜찮지만 입, 입 모양은 아주 크게 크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안면근 전체가 풀릴 뿐만 아니라 목의 상부까지 풀려서 호흡이 아주 편안함까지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두통을 완화하는 마사지와 재활운동 방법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잘 기억해 두셨다가 사용해 보세요. 진통제 섭취도 줄일 수 있고 통증도 해결되는 좋은 방법입니다. 다음 시간에 만날 때까지 건강하길 바랄게요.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